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2월 10일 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국내 증시가 회복을 해주면서 종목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두산에너빌리티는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20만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한전 미국 원전 동행 본격화 수주 valuation 동시에 높아진다라는 기사가 나와 주었는데요. 자, 일단 이 미국 대형 원전을 보시면 단가는 높이고 할 일을 늘린다고 하는데요. 일단 한전의 미국 진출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익성 개선에 결정적 기회를 제공을 했습니다. 일단 기자재 단가 30% 상향이 있는데요. 이 팀코리아 차원의 원전 수출에서 기자재 공급가가 기존 대비 약 30% 높아진 점이 목표 주가 상향의 결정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업무 범위 확대를 보시면 단순 제작을 넘어 프로젝트 전반에서의 역할이 커지면서 실적 가시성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연쇄 수주의 기대감인데요. 일단 단발성이 아닌 후속 프로젝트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이 중장기 성장 동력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다음을 보시면 SMR 2030년까지 28조 원의 먹거리인데요. 일단 파트너사를 보시면 엑스에너지, 뉴스케일파워, 테라파워 등이 있고요. 다음으로 추정 수주 규모를 보시면 일단 엑스에너지가 13.8조 원 정도이고요. 이것은 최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뉴스케일파워는 10.2조 원 정도이고요. 이것은 핵심 파트너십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테라파워는 4.1조 원으로 차세대 기술 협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이로 인해 총계를 보시면은 약 추정 수주 규모가 28.1조 원 정도이고요. 이거에 대한 것은 바로 SMR 시장의 글로벌 리더라는 것을 확고히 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가스터빈과 valuation을 보시면 GE 버노바를 따라가는 몸값인데요. 일단 공급 부족 수혜를 보시면 글로벌 가스터빈 공급 부족이 지속되면서 수주 환경이 우호적으로 변했습니다. 다음으로 벤치마킹을 보시면 글로벌 경쟁사인 GE 버노바의 주가 상승과 이 가치 재평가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몸값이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는 강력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목표 주가를 보시면 11만 1,000원으로 NH투자증권은 이러한 호재들을 반영해 목표 주가를 파격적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원전 미래 일감 탄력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가 상승을 하였다라는 기사가 나와 주었는데요. 일단 대형 원전을 보시면 연간 7조 원 매출의 생산 기지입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글로벌 원전 시장의 핵심 제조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압도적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연간 최대 5개의 대형 원전 주기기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수요 대응을 보시면 한국형 원전 외에도 이 미국의 AP1000 노형 제작 물량까지 포함할 경우 원전기기 부문에서만 연간 7조 원의 매출이 가능하다는 추산입니다. 다음으로 SMR을 보시면 고부가가치 신시장의 개막인데요. 일단 미국 뉴스케일 파워 등과 협력 중인 SMR 사업이 구체적인 실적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일단 수익 모델을 보시면 77메가와트급 모듈 20개 공급 시 약 3조 6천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가 하락의 마법을 보시면 초도 호기 이후 양산체제가 구축되면 단가가 하락하며 오히려 시장 점유율과 이익률이 개선되는 구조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스터빈과 서비스를 보시면 마르지 않는 샘물인데요. 일단 제품 판매보다 더 무서운 것은 관리 수익입니다. 일단 가스터빈 제조 쪽을 보시면 연간 12개 생산체제를 통해서 약 6조 원의 매출을 확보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LTSA를 보시면 가스터빈이 설치될수록 서비스 매출은 누적됩니다. 2030년 누적 40기를 기준으로 영업이익률 30% 수준의 고수익 사업으로 안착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valuation의 정당성을 보시면 영업가치 105.8조 원인데요. 일단 하나증권은 이 모든 사업 부분의 이익 창출 능력을 합산하여 기업의 영업가치를 105.8조 원으로 도출을 했습니다. 일단 체질 개선 쪽을 보시면 단순 EPC 중심에서 고마진 기기 제작 및 서비스 중심으로 사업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판단입니다. 다음으로 가시성 높은 일감을 보시면 대형 원전 파이프라인은 단기 변동성이 낮아 이 계약이 체결될수록 기업가치 산출의 정당성이 강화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결론적으로 보신다면 하나증권의 16만 5천원 목표가는 두산에너빌리티를 단순 건설사가 아닌 글로벌 AI 전력 수요를 책임지는 에너지기기 파운드리로 재정의한 결과입니다. 자, 현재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20만원대의 주가를 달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이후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두산에너빌리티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20만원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엄청난 자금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자, 이러한 자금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현재 이 종목의 수급 또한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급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펀드 회원들 중에 수익률 top tier 분들은 적게는 20억 정도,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를 이 사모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 있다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 수급을 확인해보니 정말로 역대급 수급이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의 주가는 개인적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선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매집 중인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는 ASIC, 즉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자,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이 ASIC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했고요. 또한 오픈 AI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자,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ASIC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이 ASIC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현재 이 기업은 ASIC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하고 있고, 자, 특히 AI 반도체와 서버용 ASIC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 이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20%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20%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화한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죠. 자, 제 생각으로 만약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게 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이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역대 최대치의 주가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들은 최근 10일 연속 매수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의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000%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꽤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예상 수익 가능성 이 1000% 이상의 가능성을 챙기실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 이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의 현재 주가는 1,300원에서 1,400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가능한 금액대는 1,300원에서 1,600원대 사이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이 목표가는 16,000원 정도인데요. 이 13,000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보유 기간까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자, 만약 나는 단기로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 단기로 최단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400% 정도 이상의 수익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로 최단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니다, 나는 좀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최대 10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개월 정도 보유라고 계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회사 이름 받으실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이라고만 남기시고요. 해당 종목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ASIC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의 대응 방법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을 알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과 매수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상단에 보시면 대응 전략 문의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기 위한 설문조사지인데요. 자, 일단 간편하게 설문조사를 통해 제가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을 문의를 도와드릴 건데, 일단 문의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저 대호의 개인 번호, 자, 위에 나와 있죠? 저 대호의 개인 번호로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설문조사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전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적어두었죠. 자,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SK하이닉스, 그 다음 삼성전자, 뭐 두산에너빌리티 등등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고 매수매도 타점을 알고 싶어하는 종목들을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문의 가능 시간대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그냥 아무 때나 전화를 드리거나 하면은 상담을 받으려고 문자를 보냈을 때 뭐 여러분들이 일 중이시거나 뭐 약속이 있으시거나 급한 일 때문에 전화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그리고 시간대를 적어주시면 제가 메모와 함께 제가 알람을 맞춰두고 문의를 진행할 거라 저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과 자세한 대응 방법을 원하십니까? 라고 제가 적어두었는데요. 자, 이것은 제가 문의를 진행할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확인차 적어둔 것이고요. 자, 이 모든 걸 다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1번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정말 간단하게 문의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대응 전략 문의 참여를 하기 위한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문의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설문조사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작성하시고 여러분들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